갑진년이 바쁘게 갔습니다. 그리고 을사년 돼지띠 삼재가 왔습니다. 안 왔으면 하길 바라는 돼지띠 삼재가 왔습니다. 여러분, 건강으로 많이 힘들어집니다. 우울증도 오고요. 공황장애도 옵니다. 사고수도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해가 많이 힘듭니다. 삼재를 잘 풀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삼재에 해당되지만 복삼재도 있겠죠, 여러분. 자, 몇 살은 복삼재고 몇 살은 악삼재일까요? 한번 제가 나이로 정리해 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용인중전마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돼지띠 갑진년이 바쁘게 갔습니다. 그리고 을사년 돼지띠 삼재가 왔습니다. 안 왔으면 하길 바라는 돼지띠 삼재가 왔습니다. 여러분, 이 단어만 들어도 스트레스 많이 받죠, 여러분. 그런데 돼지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영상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건강으로 많이 힘들어집니다. 우울증도 오고요. 공황장애도 옵니다. 사고수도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해가 많이 힘듭니다. 삼재를 잘 풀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도전적으로도 이거는 안 됩니다. 사업을 도전을 한다거나 직업을 변동을 해버리면 여러분들이 좀 한 해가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돼지띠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나쁘진 않죠, 여러분. 그리고 돼지띠가 다 잘못되진 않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삼재에 해당되지만 복삼재도 있겠죠, 여러분. 자, 몇 살은 복삼재고 몇 살은 악삼재일까요? 한번 제가 나이로 정리해 드릴게요. 자, 팔십삼 년생입니다. 마흔세 살. 이분들은 복삼재네요. 운이 치고 들어오고 있고 또 좋은 운도 오고 있지만 나쁜 운도 조금은 운이, 운이 오고 있습니다. 이걸로 인해서 본인들이 판단이 흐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건 도움 받으셔야 돼요. 본인이 이동을 하는 게 좋을까? 내가 이 회사에 있다가 승진을 하는 게 좋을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이걸로 갈등을 하다가 여러분들은 양손의 떡을 다 놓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본인 생각이 어렵고 본인 생각이 판단이 흐릴 때는 주변 도움을 받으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승진의 기회가 있어서 승진을 해도 구설수는 상당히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구설, 억울한, 누명 쓰는 일, 이런 일은 좀 있습니다. 또 돼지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음력으로 일월, 이월, 삼월 이럴 때는 막 마음이 떠요, 여러분. 그러니 잘 다듬고 가셔야 되고, 사고도 몸으로 다치는 사고수, 그리고 시비도 있고, 여러분 돼지띠가 이렇게 많이 좋은 일, 나쁜 일이 겹쳐가고 있습니다.
자, 칠십일 년생입니다. 오십오 세입니다. 칠십일 년생 오십오 세는 시작은 좋은데 결과가 매우 안 좋게 나옵니다. 시작은 너무 좋았는데 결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동기도 중요하고 시작도 중요하지만 결과를 중요시 한답니다. 그래서 실망하고 내가 속상해 하는데 친한 사람에게 배신도 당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근심과 괴로움이 동시에 맞물려 와서 이분들은 우울증이 옵니다. 우울증도 오고 내가 이 해결을 못하면 공황장애까지 같이 옵니다. 그러니 여러분 건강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심 걱정을 안고 가는 운이에요. 밤에 잠을 못 잡니다. 생각지도 않게 너무 잘된 프로젝트였습니다. 너무 잘 되고 있는 사업이었습니다. 너무 잘 되고 있는 자영업이었습니다. 이게 결과적으로 나쁘게 가고 있습니다. 누구 때문에? 꼭 타인 때문에 이렇게 돼가고 있는 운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잘 확인하셔야 되고요. 이사 운이 있습니다. 매매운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이사를 잘못 가요. 이사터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이사터를 잘 확인하시고 가시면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되고요. 오십구 년생입니다. 육십일 구. 오십구 년생 육십일 구분 성급하게 결정할 일이 생기고 성급하게 계약할 일이 있습니다. 이건 조금 탈이 납니다, 여러분. 문서에 탈이 나고요. 금전에 탈이 나니까 이거는 조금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급한 결정으로 내가 손해를 보는 운이 오고요. 재물이나 금전으로는 이익은 오는데 또다시 모아두었던 금전, 잘 모았어요. 티끌 모아서 잘 모았던 금전이 한 번에 친인척, 가족으로 인해서 나갈 수 있는 운이고 내 제일 친한 분들 때문에 내가 이 돈이 나갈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되고요. 산소, 장래, 가족들 간에 났으면 안 됩니다. 탈납니다. 시비 붙습니다. 충돌합니다. 가족 간의 갈등 생깁니다. 그래서 자, 오십구 년생에 해당되는 육십일 분들 잘 가고 계시다가 상문으로 인해서, 상갓집 방문으로 인해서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요. 육십칠 세 해당되시는 분들 삼살방, 대장군방 잘 보셔야 됩니다. 새터 지으실 분이 많을 거예요. 육십일곱에 해당되시는 분은 제가 조그만 땅을 사서 집을 지을 겁니다. 저는 말년에 새터에 가서 살 겁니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게 육십일곱입니다. 그런데 삼살방, 대장군방을 꼭 보시지 않으시면은 이 터는 여러분들한테 복터가 될 수가 없고 흉한 터가 됩니다. 자, 여러분, 용인 중전마마가 여러분들한테 이해하기 쉽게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통계로 알려드렸습니다. 어떤 분들한테는 맞는 얘기지만 어떤 분들한테는 저한테는 맞지 않습니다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여러분들의 도움되는 이 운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도움되는 부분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놓고 마마님 기분 나빠요, 마마님 실망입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돌다리 두들기실 분들 돌다리 두들기고 가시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좀 더 여러분들 을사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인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